드라마 하늘의 주인공 염수정은 공천명의 아내로 부유한 집안에서 자란 여성으로서 겉으로는 자만심이 강하고 시어머니와 마저 현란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현명하고 정의로운 성품을 지닌 여자입니다. 염수정은 남편인 공천명을 위해 어떤 어려움이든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녀의 가장 큰 소망은 자신과 남편이 닮은 아이를 낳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인 공천명의 어떤 이유로 인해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어서 염수정은 은금실 할머니인 태경이에게 자신의 혈통 문제로 인해 비난을 받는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도와 자주 만나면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강대상이 길을 지나가다가 모르는 아주머니로부터 아이를 양육하라는 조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강대상은 이 조언을 따르기로 하고 용안보살의 집에서 점을 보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점을 보러 가는 곳에서 공천명과 염수정 부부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염수정과 공천명은 예약 없이 찾아온 강대상에게 동행하여 점을 보게 허락하였는데 보살은 염수정에게 아이가 보인다고 소리쳤습니다. 이로 인해 혼란이 생기고 보살은 화를 내며 두 사람을 쫓아내려고 했지만 염수정은 아이를 본다고 주장하며 혼란을 키웁니다. 더구나 시험관 시술로 인해 공천명과 염수정 부부 사이의 갈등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간의 애정은 여전히 강력하게 유지되며 임신이 되지 않는 이유가 공천명 때문임이 밝혀집니다. 이때 공천명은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방법으로 정자기증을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대상이 정자기증자로 나와서 아이의 아빠가 둘로 된다고 생각했던 때입니다. 이어서 강대상의 후배인 우희는 강대상의 식당에서 일하며 힘들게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연한 인연으로 강대상과 다시 만나게 되면서 옛 사이의 오해와 혼란이 일어납니다. 가족의 이야기 중에는 홍준이라는 아들도 등장합니다. 홍준은 소아장애로 병원에 입원 중이며 염수정과 공천명 부부는 병원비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때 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염수정은 정자기증을 희망하는데 그 기회를 통해 강대상을 속이고 돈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이삭의 행각이 드러나면서 사건은 급변합니다. 염수정은 홍준이에게 엄마가 되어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이후 염수정은 홍준의 치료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며 홍준은 완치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염수정은 몸이 아파 병원을 찾아가 검사를 받는데 그 결과 임신세 주임을 알게 됩니다. 이로써 아이가 보인다는 용안 보살의 말이 사실임이 드러나고 가족의 운명은 새로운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